자, 여러분들, 제가 드디어 여러분들의 성원에 힘입어서 드디어 5월 2일 군대를 가게 되었습니다. 아, 너무나도 기쁜 일이 또 일어나게 됐네요. 드디어 제가 진짜 꼭 가고 싶었던 곳인데 드디어 가게 됐습니다. 군대를 드디어 갑니다. 진짜로 어그로 아니고요, 정말로 갑니다. 축하해주시는 여러분들 덕분에 더욱더 기쁘게 다녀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군대를 너무 가고 싶었는데 <laughs> 너무나도 군대를 제가 가고 싶었는데 드디어 가게 됐네요. 진짜. 일단은 뭐 건강히 잘 다녀오면은 좋을 것 같고요. 안 다치고 잘 다녀왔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바람입니다. 일단 제가 방송을 안 한 지 좀 오래됐죠? 거의 한 6개월 이상이 됐는데 그동안 어떻게 지냈냐 좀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뭐 아실 분들은 아실 텐데 제가 그때부터 원정상님의 편집자로 일을 하게 돼가지고 올해 3월까지 일을 했습니다. 일단은 유튜브 좀 보면은 이때가 마지막이네요. 토마스 5분가 8개월 전. 이거 영상들 보신 분들 계신가? 저는 생각보다 영상들이 조회수가 잘 나온 것 같아요. 더. 그리고 구독자가 이상하게 늘더라고? 왠지 모르겠는데 제가 뭐 영상을 딱히 올린 게 없는데, 아 근데 진짜 지금 보면은 열심히 했어요. 편집은 지금 보면은 이제 좀 고치고 싶은 부분들이 좀 많지만 제가 확실히 편집자로, 정식 편집자로 일을 하면서 편집에 대해서 많이 늘은 것 같긴 해요. 그래도 기능적으로 열심히 했다 이런 거 보면은 열심히 했죠. 롱페니싱 뿌리기 또 나왔어. 아! <laughs> 정신없어, 정신없어. 아, 여기서 영상편지 쓰네. 영상편지 한번 들어볼까요? 이거 내년을 위한 영상편지라고 하네요. 이때가 언제냐면은 작년 1월입니다. 작년 1월에 내년에 소엔에게 보내는 편지. 저 지금 내용이 기억 안 나거든요. 한번 봐봅시다. 뭐라고 하는지. 2023년에 생방송 3주년이 된 소엔에게 편지 하나 남긴다. 비록 지금은 채팅창이 이렇게 동결되어 있지만 그때는 너의 채팅창이 파바바바바박 올라가는 빅 스트리머가 되어 있길 바라며 항상 후원창이 끊이질 않고 끊임없이 고생하는 그런 사람이 되도록 해라. 너의 그런 모습이 있기까지는 지금 나의 이런 모습이 밑거름이 될 거다. 그때까지 나는 멈추지 않고 열심히 할 거다. 파이팅이다. 2023년에도 똑같은 상황이면은 너를 죽이러 갈 것이다. 그때 소엔에게 미안하다. 너는 끝까지 방송을 하지 않고 편집자로 들어가서 채팅창이 그렇게 파바박 올라가는 사람이 되지 못했다. 너는 아직도 일반인의 신분이며 2개월 뒤에 방송을 그만두고 편집자로 일을 해서 내년까지 계속 쎄빠지게 일하다가 끊임없이 고생하는 그런 사람이 되도록 해라. 이건 맞아. 곧 그렇게 될 거야 내가. 이거 하나 맞았어. 그 많은 문장 중에 이거 하나 맞았어. 미안하다. 나를 죽이러 온다 했는데 좀만 더 기다려라.
뭐 드디어 가네요, 군대 진짜. 예, 저 빨리 가고 싶고요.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예, 군대에 너무나도 가고 싶습니다. 예, 보이죠? 예, 군대 너무나도 가고 싶어요. 예, 빨리 가고 싶었어 원래부터. 어? 드디어 가게 돼서 너무나도 기쁩니다. 뭐 한 가지 아쉬운 거는 그때 동안 유튜브를 못한다는 게 아쉽지만 그거 말고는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예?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군대. 어쨌든 뭐 몸 건강히 잘 다녀오도록 하겠고요. 일단 입대일은 2023년 5월 2일이고 전역 날짜는 보이지 않네요. 뭐 대충 내년 11월 그쯤이었던 것 같은데, 근데 전역을 하자마자 바로 복귀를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고요. 저도 그거는 그때 내가 유튜브 시장에 다시 들어갈 수 있는 상황인지 좀 파악 좀 해보고 내가 편집자로 살지 아니면은 유튜버로 제대로 살지 결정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전역 후에 다시 유튜브에 복귀한다면은 여러분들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자, 그럼 진짜로 군대 갑니다. 제가 드디어 군대 입대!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다.